I got the moves.
총구 수염은 이틀면도 안 하셨으면 되는데 우우.
너스 기분 좋아하는 중. 아, 나와! 아, 나와! 미친년아! 아, 좀 꺼지면 되잖아! 네가 창문 뛰거나! 아, 나 진짜 이해가 안 되네, 진짜. 개답답하네, 진짜. 아니, 안 따라오는데 그냥 창문 넘으면 되잖아, 이 멍청아! 제가 먼저 킹받게 하잖아요. 뒤에 사람 서있네. 왜 지가 판자를 내려, 멍청아! <laughs> 크리 꼴받게 하잖아, 내. <laughs> 아, 크리 꼴받게 하잖아! 처신 잘하라고. <laughs> 개빡치니까. <laughs> 미친. 아, 왜 안 해줘! 미친년아! 2, 3, 4. 아, 근데 나 차차차도 봐. 차차차가 오히려 내 취향이긴 해. 차차차가 훨씬 재밌긴 해. 공포게임! 공포게임! 아! 아! 그럴까 말까. 뭐야디? 아, 나 3단계라 못 쓰는구나, 항출할 때. 기어가야겠다. 입구에서 해야 돼.
아니 이걸 죽네. 불굴과 칼찌야. 괜찮냐 근데? 개꿀! <laughs> 막아라 이 방패들! <laughs> 인간 방패! 아! 뭐야 빨리 나가! 뭐! 미친! 아! 아 뭐해 진짜! 그걸 왜 책상에 이만. <laughs> 네. <laughs> 플레이스테이션 <laughs> 얼굴 빨개졌어. <laughs> 아, 너무 슬프네요. 제가 학고 시절이 있었는데 어떻게 이렇게 플레이스테이션도 받고 <laughs> 아, 너무 슬퍼가지고 막 시청자 막 에일리언 할 때 5명 보고 그랬는데 제가 막 플레이스테이션도 보고 받고 이게 막 이렇게 게임도 주시고 막 이게 <laughs> 이렇게 게임도 같이 주셨어요. 데몬즈 소울이랑. 짜라란. 빨리 빨리 좀 챙겨. 아 빨리. 아! 인연이 진짜. 아! 아 진짜 짜증나게 왜 그래? 아! 미친! 아, 나 안 해. 아니 뭐 텃세야. 떨어지는 거 보겠지. 아니 그거 할 거야. 아니 그거 할 거야. 아니 그거 할 거야. 아니 아무튼 봐줘. 아니 그거 할 거야. 아니 그거 할 거야. 아니 그거 할 거야.